안녕하세요. 마티스트 이노성입니다. 3D 프린팅 스터디 첫 번째 시간은 3D 프린팅의 정의와 기술 분류를 소개합니다. 먼저 3D 프린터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이렇게 생긴 모습을 가장 많이 보셨을 텐데요. 3D 프린터는 이렇게 한층 한층 쌓아 올리며 제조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국제표준화기구 ISO에서는 3D 프린팅의 공식적인 용어를 한층 한층 더해서 제조한다는 의미로 additive manufacturing, 적층 가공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 3D 프린팅이라는 용어인데요. 국제표준화기구에서는 3D 프린팅을 비기술적 용어로 주로 보급형이나 저가형 3D 프린터 분야에서 사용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설명이나 공식적인 표현에는 additive manufacturing, 적층 가공을 사용하는 것이 더 알맞다라는 거죠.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적층 가공은 어떠한 종류가 있을까요? 적층 가공에는 이렇게 총 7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material extrusion. 이 방식은 흔히 FDM 또는 FFF라고 부르는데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FDM은 이 방식을 최초로 고안한 스트라타시스의 스콧 크럼프라는 분이 정한 이름이고요. FFF는 3D 프린터의 대중화를 이끈 오픈소스 운동 램랩 프로젝트에서 정한 이름입니다. 이렇게 각 기업별로 자사의 기술력을 차별화하기 위해 고유한 명칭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부분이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조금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같은 제품을 보고 서로 다른 방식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제표준화기구에서는 적층 가공 기술의 특징과 원리에 따라 7가지 분류를 만든 것이고요. 용어 외에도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프로세스 등 포괄적인 범위의 표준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FDM 또는 FFF라고 불리는 이 방식의 공식적인 기술 분류는 material extrusion이다. 그리고 이 방식은 말 그대로 소재를 압출하는 특징과 원리가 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vat photopolymerization입니다. 이 핵심은 수조에 흔히 레진이라고 부르는 광경화성 수지를 담아 UV로 경화시키는 방식입니다. 방식에는 SLA, DLP 등이 포함되는데요. 이 기술 분류는 material extrusion 다음으로 대중화된 방식입니다. 다음 세 번째, powder bed fusion. 이 방식에는 SLS, SLM, EBM 등이 포함되는데요. 핵심은 가루 형태의 소재를 굉장히 높은 에너지원으로 용융시키며 제조하는 원리입니다. 주로 금속 3D 프린팅 분야에 적용되는데요. 특히 우주항공 분야에서의 연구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방식은 directed energy deposition. 이 방식에는 LMD, LENS, DMD 등이 포함되는데요. 핵심은 가루 형태의 소재를 쓴다는 점은 powder bed fusion과 같지만 실시간으로 공급하며 높은 에너지원으로 용융시키는 원리입니다. 이 방식도 주로 금속 3D 프린팅에 적용되고요. Powder bed fusion보다 정밀도는 낮지만 실시간으로 소재를 공급하기에 로봇 팔과 이동수단을 더해서 무한대의 크기를 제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방식은 material jetting입니다. 이 방식은 vat photopolymerization처럼 광경화성 수지를 사용한다는 점은 같지만 실시간으로 분사하며 경화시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소재에 잉크를 섞어 full color를 구현할 수 있고 이종 소재, 즉 다른 종류의 소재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교적 강도가 약한 편이지만 full color로 시제품을 구현하는 목적에는 굉장히 큰 매력이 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방식은 binder jetting입니다. 이 방식은 가루 형태의 소재에 접착제를 분사하며 제조하는 원리인데요. 대표적으로 모래에 원하는 모양으로 접착제를 분사하고 틀을 만들어서 이후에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용융된 쇳물을 부어 금속 parts를 제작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전시회에서는 몇 번 봤는데요. 이 방식이 실제 현장에서 적용되는 모습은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방식은 sheet lamination입니다. 이 방식은 얇은 종이처럼 시트 형태의 소재를 레이저로 원하는 모양을 절단하고 접착제나 초음파 용접, brazing 등으로 한 장씩 붙여가며 제조하는 원리입니다. 초기에 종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교육 분야에 관심을 받았는데요. 생각보다 장비와 소재 가격이 비싸서 좀처럼 볼 수 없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전시회에서 종이 소재로 만든 출력물을 만져보면 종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굉장히 단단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3D 프린팅 또는 적층 가공의 정의와 기술 분류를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각 기술별로 더 자세한 소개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